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3장 22절에서 창세기 4장 7절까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같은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아멘. 아담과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안에 죄가 들어왔고 이 아담과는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이 창세기 3장 22절에 보시면 우리가 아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잘 보시면 아담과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러자 이 아담과 안에 죄가 들어왔어요. 죄. 근데 몸 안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선악과 옆에는 무슨 나무가 있었냐면 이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생명나무. 그러니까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몸 안에 죄가 들어오고 그리고 생명나무를 먹게 되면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딱 보시고 나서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하나님 딱 반대를 하세요. 그래서 창세기 3장 24절 딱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니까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반대하시더니 그 생명나무 근처에 오지도 못하시게 하면서 그 거기에 그룹을 두어서 천사를 두어서 이 생명나무를 지키게 합니다. 여기서 그룹은 이 케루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천사 중에 천사는 계급이 있는데 정말 높은 천사들이에요. 근데 그걸 딱 두어놓고 절대 제약된 몸으로 너희는 영원히 살지 못해라고 하나님이 딱 막으셨어요. 여러분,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반대하셨던 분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하나님이 무조건 반대를 하셨는데 요즘 딱 보십시오. 요즘 게놈 프로젝트, 뭐 복제인간, 뭐 AI 뭐 이런 것이 요즘에 들어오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뭐 어느 히브리 교수의 뭐 유발 하라리, 뭐 호모 데우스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호모 사람의 뜻이고 데우스 신이라는 뜻인데 이 완전 성경을 반대하는 성경을 적대하는 세력들이 나오더니 그들이 인간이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 연구하고 있는 것이 지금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반대하십니다. 그래서 요즘 현상을 딱 보시면서 여러분, 인간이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살려고 하는 걸 연구하고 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반대하셨다. 이걸 딱 보면서 뭔가 이상하네. 그래가지고 이런 걸 보면서 지금이 마지막 때구나라는 현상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명은 여러분 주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뭐 인간의 복제, 뭐 로봇과 인간의 결합, 뭐 이런 생명으로 장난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아까 그분의 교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 교수님은 여러분 동성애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대학교 교수님이시면 동성애자이고 정말 하나님을 적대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나라에서 최고 브레인, 우리나라가 아닌 전 세계에서 가장 브레인들, 똑똑한 자들이 자꾸 하나님이 원하지 않았던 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반대하셨다. 이것을 여러분 딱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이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제약된 몸으로 이 땅에서 유토피아를 이루면서 영원히 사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렇게 과학은 발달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인간이 제약된 몸으로 영원히 살려고 하고 유토피아를 만들려고 하고 그러면 그런 바벨, 그런 무너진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유토피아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일수록 정말 세계와 세상과 성경이 막 반대되는 이런 시대일수록 여러분 성경만이 진짜 진리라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유명한 학자든 뭐 교수든 박사든 어떤 무슨 말씀 하실지라도 성경과 반대되는 것은 여러분 잘못됐다라는 것을 기준을 성경으로 딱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진리라는 것을 믿고 이렇게 혼란한 시대일수록 예수님만이 정말 구원이다라는 것을 믿고 정말 기준이 성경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그런 과학이 자꾸 발달되고 있는데 머리가 좋다고는 지식인들 이런 분들은 많은 사람들 여러분 성경을 반대합니다. 요즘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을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아무리 인간 똑똑해도 IQ 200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다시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아담과가 선악과를 따먹자 자기들이 벗은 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더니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부끄러움, 수치가 막 들어옵니다. 근데 이 인간들, 이 아담과가 자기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나무 잎으로 자기들을 가렸습니다. 근데 나무 잎으로 가렸는데 아담은 하와는 무화과나무 잎으로 본인의 수치를 부끄러움을 가렸는데 가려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잘 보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가려지지 않는 옷을 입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가죽 옷. 여러분, 가죽 옷을 입자 그들이 수치, 부끄러움은 없어졌고 그것이 가려졌습니다. 이것을 무엇을 상징하냐면 여러분, 가죽 옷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뭐가 필요합니까? 누군가 죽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어린 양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해결할 수 없다. 어떤 윤리든 어떤 도덕이든 어떤 것도 그것으로 인간의 죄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무화과나무 잎을 자신을 가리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의 죄를 덮기 위해서는 누군가 죽었어야 돼요. 가죽옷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 가죽옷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예수 이름 외에는 구원이 없다, 진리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이야기하는 곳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시대가 더 어려울수록 정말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 진리고 그리고 예수님만이 진리다라는 것을 정확히 믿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내 마음판에 여러분 정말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련회 때도 제가 자꾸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는 방법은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그게 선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계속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매일 말씀을 선포하고 선포할 때 말씀이 내가 듣고 그리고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은 나의 어떤 의지 이런 것이 아니라 주께서 주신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여러분 가운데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말씀, 믿음은 들으면서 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여러분 안에 정말 진리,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아는 게 중요치 않습니다. 내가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힘은 내가 아는 게 중요치 않아요. 내 마음에 진짜 힘이 있어야 돼요. 그 힘은 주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창세기 4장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봤을 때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았습니다. 근데 자녀 이름이 뭐였냐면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근데 가인은 농부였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둘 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그런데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까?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을까 했을 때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딱 보시면 보세요 여러분, 똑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똑같이 교회당에 나왔는데 어떤 자들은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세요. 근데 어떤 자는 받지 않으세요. 어떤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고 예배를 받아들이는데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 왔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는 받지 않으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벨은 왜 그렇게 되냐면, 아벨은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믿음, 그리고 가인은 믿음으로 드렸지 않기 때문에, 보세요 여러분, 믿음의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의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다는 건 여러분 엄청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이 나가는 거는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장소에 있는데 어떤 자는 받으시고 어떤 자는 받지 않으시고.
그리고 또 창세기 4장 4절에 보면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드리는 예물을 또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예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드리는 사람을 보셨다라는 거. 여러분, 하나님은요 돈이 없으신 분이 아니세요. 그분은 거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뭐 10억을 드리든 우리가 뭐 100억을 드리든 뭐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은 기뻐하신 분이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가장 이 헌금을 많이 했던 사람이 맥도날드 사장이라고 하잖아요. 1조를 드렸다고 하잖아요. 1조. 우리가 1조 못 드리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뭐 1조를 드리는데 그걸 기뻐하실까요? 아니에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은 뭐 1조를 드리든 우리가 10조를 드리든 뭐 경해 뭘 드린다 할지라도 그걸 기뻐하신 분이 아니다 생각이 들어요. 믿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자들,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기 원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여러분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그래야 주일날 딱 한 번 와서 예배 드리는데 믿음도 없이 핸드폰만 보고 자다가 집에 갔어. 뭐 했어? 여러분, 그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1절에 보면 잘 보세요, 여러분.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하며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보시고. 누가복음 21장 2절에 보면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은 것을 보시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시고 보시고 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믿음으로 주님께 예배 드릴 때, 헌금을 드릴 때 주님께서는 그럴 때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물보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돈의 액수가 아닌 우리의 마음, 믿음을 주님께서 받으시기 원하신 분입니다. 또한 중요한 건 저번에 제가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또 우리가 주님께 예배 드리기 원해서는 이 혹시 수련회 오지 않은 분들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모스에 보면 정말 부유했던 시대 속에서 백성들은 삶이 엉망이었는데 그런데 열심히 예배를 드렸던 시대가 바로 아모스 시대였어요. 바로 그때 아모스가 외쳤던 게 무엇입니까? 아모스 5장 우리 18절에서 20절까지 우리 복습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삶은 엉망이면서 주님의 오심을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오면, 예수님이 오시면 빛이 아니다, 어둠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 멋대로 살고 주일에 와서 그냥 하나님께 예배 보는 척 가는 자들, 여러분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이 뭐냐면, 여러분 사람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님께 정말 하나님께 헌신하고 주님께 시간을 드리고 이런 자들 있잖아요. 그런 자들은 주일날 와도 예배가 바릅니다. 보지 않아요. 대충대충 때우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모스 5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라 말씀하시면서, 야, 절기보다 삶을 드려야 된다. 내가 원하는 건 너희들이 한 번 와서 나한테 대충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너가 정말 그 삶 속에서 예배에 대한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삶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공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건 정말 이 삶을 주님께 드려라. 한 번 딱 와서 그냥 대충 교회 나오고 한 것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정말 주님 앞에 주님께 삶을 드려라. 거룩한 삶을 드려라. 이것을 주님이 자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모스 5장 23절에 보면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라 말씀하시면서 여기서 내 노랫소리, 비파는 찬양할 때 동원했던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찬양할 때 동원됐던 것들, 찬양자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엉망으로 살다가 주일날 와서 임재, 아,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 받지 않아도 드리지 말자 소리가 아니라 우리가 다시 주님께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가며 정말 다시 주님께 나아가는 그 삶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정말 있기 원하시고 그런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 드리는 것, 이런 것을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다시 창세기 4장 5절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야훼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이 어찌 되있냐. 자, 보시죠 여러분. 가인이 하나님께서 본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옆에 딱 보니까 아벨 동생이 있는 거예요. 내 예배는 받지 않으셨는데 내 동생 예배는 받으셔. 그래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 하나님에 대한 막 그 원망이 막 분노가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 동생을 딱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가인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창세기 4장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보세요. 하나님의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 가인아, 너 안에 죄가 있어. 너 안에 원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너의 죄 때문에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죄를 다스리래요. 너의 분노를 다스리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다스려라, 우리의 분노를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 마음에 여러분 항상 어둠에 가득합니다. 우리 안에도 여러분 가인처럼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도 여러분 가인처럼 거짓이 있고요, 분노가 있고요, 참 하나님 대한 원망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죄를 다스리라, 그 죄를 다스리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죄를 어떻게 다스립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신약시대에 정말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자가 바로 바울입니다. 근데 바울은 여러분 바울처럼 성령 충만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 성령 충만한 바울도 자기 안에 두 마음이 존재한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두 마음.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과 하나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은 그 두 마음이 자꾸 싸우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자기 안에도. 그렇게 예수를 잘 믿어도. 그래서 로마서 7장 21절부터 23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바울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정말 예수님을 가장 잘 믿었던 사람, 그런 바울이에요. 그리고 바울보다 여러분 설교를 잘하는 사람도 없고요, 바울보다 은사가 많은 사람도 없고요. 전 바울이 기도하면 여러분 바울은 3층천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누구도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그 바울보다 영성이 충만한 자는 없어요. 근데 바울이 무슨 고백을 하냐면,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데 내 안에 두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두 마음. 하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 그 마음과 하나는 자꾸 어떤 마음이 자기 안에 죄를 짓게 한다는 거예요. 죄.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7장에 보면 이 문제로 엄청나게 고민을 해요. 아, 어떡하지? 곤고한 자 어떡하지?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내 마음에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내 마음에는 정말 주님을 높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내 마음에는 분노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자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안에 이런 마음 때문에 바울이 너무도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해요. 바울은 그때 바울이 승리하는 법을 깨달았는데, 두 마음 속에서 이기는 방법을 깨달았는데, 그것이 여러분 로마서 8장 내용이에요. 로마서 8장 내용 여러분 진짜 복음 중에 복음이에요. 로마서 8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잘 보세요, 여러분. 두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딱 거하면 그때부터 정죄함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되게 깊은 마음인데, 내가 분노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 마음에 어려운 마음이 있어요? 내 마음에 힘든 마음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그 분노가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말씀으로 오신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혹시 분노, 그리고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선포를 추천해드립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을 딱 선포할 때 그 말씀이 여러분을 딱 다스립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마인드 컨트롤이 아니에요. 막 마인드 컨트롤하고 이런 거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마인드 컨트롤 하다가 막 요가하다가 이런 거 하다가 여러분 귀신 들어간 적 엄청 많아요. 비우는 존재가 아니에요. 채우는 존재예요. 뭘 채웁니까? 하나님 말씀을 내고 채울 때 분노가 사라집니다. 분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안에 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주님 안에 자꾸 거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 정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입술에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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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그 말씀이 여러분을 변화시킵니다. 어떤 누구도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없어요. 어떤 누구도 여러분에게 믿음을 줄 수 없어요. 어떤 좋은 얘기도 여러분을 좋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올 때, 여러분에게 있을 때, 그때 내 말씀이 내 마음을 변화시키고 변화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오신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정말 가까이 하십시오. 그래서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진리 안에 산다고 해서 어떻게 진리 안에 삽니까? 아는 것과 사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뭐 UFC 좋아하죠? 근데 여러분 UFC 선수처럼 운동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축구 좋아하죠? 하지만 그 축구만큼 선수만큼 못하잖아요. 왜요? 아는 거랑 선수는 달라요. 우리는 그냥 아는 정도가 아니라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령, 하나님의 영입니다. 여러분, 정말 성령 충만하셔야 됩니다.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울 때 여러분 말씀이 충만해집니다. 여러분, 직분 아무 필요 없습니다. 뭐 교사 뭐 30년 40년 아무 필요 없습니다. 뭐 목사 아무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 아무 쓸데 없어요. 그 안에 말씀이 있냐 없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목사일지라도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고요. 어떤 직분자일지라도 그 안에 말씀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말씀을 채우는 여러분에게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